그리고 얘를 이렇게 꽂아 주시면은 끝인 것 같은데요? <laughs> 이 끝이야? 다 됐나? 여러분 설치 끝! 네, 이런 분들한테는 뭐 그 예쁜 쓰레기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따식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새로 구매한 캠핑 파라솔을 언박싱 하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이 제품이 제가 구매한 캠핑 파라솔이고요. 지금부터 이 제품을 한번 열어보면서 구성품은 어떻게 있는지, 그리고 또 설치했을 때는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에 써 있는 것처럼 메이튼 제품이고요. 뭐 광고 아니니까요. 좋든 안 좋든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이 제품의 가격은 사만 구천 원에 배송료 삼천 원을 더해서 오만 이천 원 주고 구매를 했고, 오랜만에 큰 돈 썼습니다. <laughs> 제 기준으로 오만 원 넘어가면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네, 오랜만에 큰 돈 썼는데 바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큽니다, 생각보다. 여기를 열어 가지고, 오, 박스는 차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송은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옵니다. 일단은 제품 구성이 파라솔이 있고, 그 다음에 연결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어, 사용하고 파라솔 놓으라고 가방이 있고요. 팩 박을 수 있는 팩 여덟 개 있고요. 팩 파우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받침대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쓰레기는 차에다 넣었다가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설명서 있는데 저는 뭐 설명서 안 봐도 잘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 설명서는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가까운 데다 놓을게요. 자, 그리고 바로 이 제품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에헤이 받침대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팩을 박아서 고정을 시키는 거거든요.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받침대를 놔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팩을 이렇게 꽂아 가지고 튼튼하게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덟 군데 다 박아 주시면은 아주 튼튼하게 고정이 되겠죠. 여덟 개 팩을 다 박았다 치고 연결봉을 예, 꽂아 주세요. 옆에 조이는 거 있거든요. 조이는 걸로 고정을 시켜 주시면은 네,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우산같이 생긴 여기 이제 파라솔인데 요걸 열어 주시고, 우산이에요, 우산. 대형 우산. 그리고 얘를 이렇게 꽂아 주시면은 끝인 것 같은데요? <laughs> 이 끝이야? 다 됐나? 여러분 설치 끝! 네, 일단 이렇게 설치가 끝이 났습니다. 뭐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간단하고 빠르게 예, 설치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뭐 팩은 나중에 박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장소에 이렇게 옮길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원하는 장소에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 일단은 뭐 예쁘긴 하거든요. 그리고 얘가 이제 그 각도 조절이 돼요. 사이드에 눌러가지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원래 이 팩 안 박으니까 바로 날아가네요, 여러분. 바람 불면은. <laughs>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바람 많이 부는 날은 설치 못합니다. 이 날아가 가지고 뭐 다른 차를 뭐 기스내거나 또 뭐 사람한테 이렇게 날아가거나 그러면은 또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바람 많이 부는 날은 설치 못하고, 할 말 없는데요. <laughs> 원래 여기가 이제 태양볕인데 여기에 이제 그늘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햇빛을 막아주기 때문에 여기에서 무언가를 먹고 쉬면은 아주 좋을 것 같으니까 제 의자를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체어와 미니 테이블을 이렇게 깔았을 때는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굉장히 뭔가 그 인스타에 인플루언서 분들이 사진을 찍으면 굉장히 잘 나올 법한, 네, 그런 감성적인 느낌이 나고, 제가 음, 얼마 전에 이곳에 와서 그 큐방으로 어닝을 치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큐방으로 어닝을 만들거나 또 타프를 치는 것보다는 훨씬 더 그늘 양이 적기 때문에 최대 두 명이서 왔을 때 그냥 간단하게 칠 수 있는 그늘막이고, 가족끼리 와서 이렇게 치기에는 조금 뭐 그늘량이 좀 적기 때문에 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뭐 간단하게 이 캠핑 파라솔의 장단점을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일단은 첫 번째 장점, 굉장히 예쁩니다. 일단 뭐 디자인이 어, 굉장히 아이보리하고 감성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치고 이렇게 캠핑하면은 굉장히 예뻐서 막 사진 찍고 싶은 그런 느낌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설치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프를 못 치시는 분들도 간단하게 이렇게 그늘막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뭐 초간단한 거는 아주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당연히 단점도 있죠. 일단 첫 번째 단점은 뭐 비가 오거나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설치를 못합니다. 설치를 했을 때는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 가지고 다른 차를 흠집내거나 혹은 뭐 또 날아가서 사람을 이렇게 덮치거나, 네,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바람 부는 날에는 설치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비가 오는 날에도 설치하는 걸 비추합니다. 자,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그늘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딱 이 정도. 네, 이렇게 그늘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최대 두 명이서 뭐 커플이서 이렇게 갔을 때 간단하게 치고 쉬기 좋은 거지, 큰 타프나 또 어닝처럼 네, 그런 그늘막을 못 만들어 가지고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뭐 이 가격이 사만 구천 원인데 사만 구천 원이면은 제 생각에 뭐 나쁘지 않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좀 좋은 거는 이제 햇빛이 어디에 오냐에 따라서 이렇게 그늘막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더운데 이렇게 그늘막 있으니까 좀 시원하긴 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타프를 못 치시는데 혼자 차박 다니시거나 둘이서 차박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어, 굉장히 어, 실용적인 아이템 같고, 그 다음에 나는 인스타그램에 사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네, 안성맞춤인 그런 제품이에요. 안 사도 되는 분들은, 가족끼리 캠핑을 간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굳이 필요 없는 제품이긴 합니다.
그리고 비 올 때나 바람 불 때는 설치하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우중 캠핑을 좋아한다, 네, 이런 분들한테는 뭐 예쁜 쓰레기죠. 아무튼 근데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막 이게 실용성을 따지고 가성비를 많이 따지는 분들한테는 사치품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거 진짜 예쁘긴 하지 않나요? 자, 이렇게 제가 있는 곳이 지금 뭐 강가이기 때문에 어, 강가에다가 이렇게 파라솔 놓고 의자 피고 있으면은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이 또 하나 찾은 게, 오, 또 넘어간다. 일단 바람에 약하긴 한데 이 친구가 좀 옮기기는 편한 것 같아요. 솔직히 타프나 어닝을 쳤을 때는 옮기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이 친구는 뭐 옮기기가 쉬워가지고 그런 점은 좀 장점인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캠핑 파라솔 리뷰를 해봤는데 결론은 오만 원이면 하나 있으면은 인스타 사진 찍긴 좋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오시면은 차박에 관련된 다양한 영상 많이 있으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 오늘 하루도 흥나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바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수도 아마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이거 가운데다 고정시키고, 이거 거의 우산이에요. 그냥 우산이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주시면은 네, 이런 느낌이 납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에 가방에다가 쏙 넣어주시고, 요거 하나 있으면은 어디든 그늘막이 생기는 겁니다. 어, 파우치 좋은데? 이 파라솔 안쪽 모습은 그냥 대형 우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형 우산같이 생겼고, 그리고 이제 뭐 추가적인 기능으로는 자, 이렇게 분리시키면은 뭐 우산처럼 생겼기 때문에 비 오는 날에 우산이 없을 때 자, 이렇게 펴가지고 우산처럼 <laughs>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여기 이렇게 태슬도 달려있고 우산보다는 양산에 가깝습니다. 파라솔을 파우치에 넣었을 때 길이가 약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파라솔은 루프박스에 잘 넣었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하늘도 엄청 맑고 그 다음에 또 강도 이렇게 시원하게 흘러가지고 날씨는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